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부동산 경매 위험 회피 팁은 무엇인가요? 부동산 경매는 매력적인 투자 수단이지만 권리 분석 미흡, 근저당권 가압류, 임차인 권리 누락, 감정평가 오류, 유찰, 입찰 전략 실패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하며 이를 회피하기 위해 법원 공개 자료 및 등기부등본, 토지대장, 건축물대장 등 공적 자료를 꼼꼼히 확인하고 현장 임장을 통해 실물 상태와 점유 상황을 점검하며 경매 전문가 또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권리관계 분석, 예상 배당금 산출, 유찰 시 가격 변동 시나리오를 사전에 검토하고 입찰 전 비용 세금 추가 권리 확인을 통해 예상치 못한 손실을 최소화하며 공동 입찰이나 온라인 입찰 활용 시 법적 요건과 절차를 철저히 준수하고 특히 미등기 물건이나 복잡한 권리관계가 얽힌 물건은 법률 검토를 필수적으로 진행하여 권리 침해 및 후속 분쟁 위험을 사전에 방지함으로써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.